감사합니다. 오늘 최고로 복된 날, 행복한 날, 최고의 축복의 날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합동, 합신, 총회장님을 비롯하여 그리고 우리 모든 신학교 그리고 지교회 목사님들이 우리 우주영광교회 그리고 한국교회 부흥대성회 또 우리가 종로 실업인 선교회 그리고 사명자 예배 기타 등등을 위해서 관심 갖고 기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함께 걸어가며 우리 우주영광교회는 최고로 행복한 교회, 최고로 축복받은 교회, 그리고 저기 표와 같이 창세부터 주님 재림시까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 이때를 위하여 세워주심에 감사하고 함께 그 길에 동행하며 최고의 행복, 최고의 축복, 최고로 행복한 총회, 최고로 행복한 신학교가 그리고 최고로 행복한 지교회가 될 것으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식사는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셔서 가장 가까운 곳, 가장 맛있는 곳, 감자탕입니다. 근데 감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뼈도 있고 고기도 있고 우거지도 있으니까 최고로 맛있으니까 최고로 행복한 신령한 음식으로 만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